난 너가 다쳤을 때 난 너 걱정밖에 안 했어.
병원을 가.
병원 가라고 하는 것보다.
이게 시타랍니다. 잘 때도 애교를 부려요.
웃으면서 자요.
맞아.
아니 난 찍지 말고 너네 찍어.
형 안 찍고 있어요.
아,
분명히 찍고 있어요.
아이고, 에이그, 에이그, 바보. 아닌디? 다른 바보. 아니야, 과자 먹어야지.
아니, 지금 컴백이 며칠밖에 안 나왔는데.
그래야지. 관리 안 해? 난 관리 안 해.
아 진짜?
아니 그거는 아니 관리는 하긴 한데 너네도 관리 안 하잖아.
관리도 해야 되는데.
하잖아.
조기 축구를 만약에 갔어요. 모르는 사람 열 명이 있어요. 배우는 것도 있고 그런 것들이 재밌지 않나요?
맞아요.
다 축구 싫어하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아니, 아니 축구 좋아해.
아, 농구, 농구.
축구를 갔는데 어떻게 축구를 싫어해?
그러니까 왜 축구 싫어해?
아 제발.
빼고.
아 제발.
선수는 안 돼.
가장
와우, 잘 뽑으셨네요.
아무래도 <laughs> 저인 것 같습니다.
그쵸, 이거는 뭐 만장일치로 일곱 명 모두에게 물어봐.
아 그래 그래 찬이야 너 착하다.
쉬는 자세. 호이가 쓰는 앤톤의 프로필, 실제 성격, 온순. 이게 무슨 뜻인지.
형들이 목소리 작다고 놀릴 때 화 날 뻔한 적이 있다.
은석이 형한테.
오! 그러니까 은석이한테만 은석이한테만 짜증나게.
찬이가 뭘 모른다. 애기라 그런가 아직. 맛있는 거 좀 추천해줘.
아니 형이 다 별로인 것만 보여잖아요.
오늘의 주인공 앤톤. 자기소개해주세요. 저런. 아직 제가 교육을 덜 했군요.
그중이죠.